아, 왜 이성이 왜? 넌 다 알잖아.
아니, 관심 없어요. 슛, 슛. 가서 런닝 해야겠다. 괜찮아, 괜찮아.
안 괜찮아, 안 괜찮아.
맞아.
<laughs>
있어 없이.
어, 동영명 등장.
날씨 추워가지고.
오오오. 십 초.
형, 인성이 형 전화 안 받아요.
어, 올 거야.
이정이 형 조만간 퇴출이다.
어. 좋아, 양쪽 다 턴오버로 시작하는군.
선생님이. 아, 콧물이 너무 많이 나는데.
안에 들어가지 마. 너 이것도 핑계 대지 마. 어, 핑계 대지 말라고.
완전 안
아니었어? 선물 핑계 아니었어?
딱 이기는 거 봐서 몸 풀어요.
희성아, 너 피 좀 못 쓰냐?
개인 에?
너 피 좀 못 쓰냐?
피 좀요? 엄마 피 좀?
아, <laughs> 어머, 어머님한테 톡 좀 보내봐.
엄마가 해줘 이거? 네.
엄마 피 좀 못 써 물어봐 빨리.
신경 안 써?
가사에 손 났어요.
어, 좋다 이거. 씨.
냄새가 좋아?
예, 뿅 가는, 뿅 가는 형인데.
돈 벌어다 주는데. 아, 이거 향수인데?
어, 향수냐?
제가 뿌렸을까요?
방금 누가 넣었어?
아니, 현대 형 말은 수비에 신경 안 써도 되겠다. 아, 좋아.
와우. 와우.
와우. 나이스.
동혁이가 일 대일 능력 좋다니까.
누구 누구?
동혁이.
누가 막았냐?
좋아.
기성이가 막았네.
우리 팀 또 누구지? 어? 아니, 우리 아홉 명이잖아. 없지 왜?
인호요.
아, 심판.
어. 어. 아, 아, 이런 걸 메이드를 해줘야 되는데.
역시. 아, 승용이.
이 대이 할 수 있는 사람들이 많이 왔네.
아, 좋아. 아이, 넣어야지.
그러니까. 방금 좋았는데 메이드만 못.
수비, 수비. 수비, 수비.
희성아, 집에 가서 향수 뭔지 좀 봐봐.
아니야, 드리블 치지 마. 그러니까. 야, 드리블 치지 마요.
음, 누군데? 어, 이 새끼 난사.
없어, 절대 없지. 뛰어, 뛰어, 뛰어. 종혁이 형 뛰어줘야 돼. 오케이. 아, 좋아, 좋아.
어.
좋아, 좋아.
Good shot!
아.
어우.
괜찮아요. 잘 쐈어요.
아주 멘토 되게 힘들어가지고 지금 말이 없네, 말이 없어.
맨투맨이 더 쉽지 않아요?
아이씨.
안 해보던 사람들은 힘들지. 패스만 받고 패스 주고.
희성이도 선수 시절에 멘트 거의 안 하지 않아?
저요? 당연하죠. 다 틀리는데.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손프레스 많이 했어요. 오코치, 오코치 맨투맨. 이 같은 거.
나이스.
오코치 맨투맨이 얼마나 힘든데. 어, 저도 아주 훌륭한 것 같아요.
아, 무슨 말이야.
사장님 뭐 커피 이런 데서 커피예요?
어? 와우. 정환이가 맨투맨 하면서 좀 저게 좋아.
세이지만 맞아.
무슨
커피가 다.
아, 좋아. 좋아. 아, 좋아. 나이스. 아, 좋아. 아, 나이스야. 못 넣으면 교체야.
와우.
나이스 찬스, 나이스. 어, 나이스.
나이스 찬스.
<laughs> 상대편 응원하네 은근히.
와, 나
아, help, help.
아우, 또 저거 봐.
야, 연속
추기상 에너스킨 입고 온 날은 각오했다는 소리거든.
연속 득점 아니야 지금?
이승을 하겠다.
아, 또 십 분 넘게 식었네. 슛, 찬스야. 안 먹잖아.
희상, 우리 팀 올래? 우리 팀 오면은 내가 타임 보장해줄게.
아, 그것, 그것도 힘들어요.
창수형한테 건의해.
뭐야? 아, 괜찮아요. 점수 차이도 안 나요.
창수형한테 창수형한테 십이월 달 못 나올 것 같다 그런 다음에 우리 팀으로 이적하고 나와.
수비, 수비. 그치, help 했지?
아, 까비.
아유, 찬스는 아니고. 아, 커피만을 너무 많이.
피나요? 피나.
왜 왜 왜? 아이고.
피나.
들어가야 돼. 희성이도 들어가야 돼.
피나요?
누구한테 맞았어?
이찬, 이찬 아닐까?
찬이가 이렇게 들어가면서 팔꿈치로 맞았어.
이찬 팔꿈치 잘 써.
근데 고의는 아닌 것 같고.
고의였으면 쫓아, 쫓아내야죠.
구단주 방출? 구단주 방출? 아, 기성이만 공 잡고 있어. 너무 너무한 거 아니야?
좋아. 와.
와!
오씨, 고의 같은데?
고의다 이건.
고의 같은데?
사실 자리를 제대로 안 잡으니까 못 주지.
에너스키님 꽃날은 각오하고 온 거라고.
작정했네 오늘 아까 전에 씨. 일 대일 하면서 못 풀었나 보다.
어.
나이스!
아우.
입술 입술 터졌네.
괜찮아요?
아니 이걸 이렇게 쳐, 이렇게 쳐야지.
형 요청해요 이거.
퇴출 퇴출.
저거 삼 점 오늘 난사하는구만. 좋아.
아우 숨 막혀, 아우 숨 막혀, 아우 숨 막혀. 아우 숨 막혀.
어, 집까지 따라간다. 집까지 따라간다.
아 트래블링!
걸었다는 뜻이야. 송류는 복귀 안 하냐?
일 대일 알았어?
일 대 일 대 일.
누구랑?
너?
너 진이랑 일 대일 해야지.
지, 지목해, 지목해.
넌 무조건 이상해.
지목해, 네가 지목해. 험볼, 험볼 한 번 있어요. 험볼 체크해줘.
아니에요.
송, 송료도 향수 뿌리고 왔네.
아, 어? 아, 그렇게 많이 나왔어.
어, 아까 아침에 온 거지, 아침에.
아 잘한다. 저기 몸이 진짜 가볍네. 통통통 뛰어다니네.
뛰어왔는데 친구랑 몸에서 바디워시 냄새 좀 나와.
아이고. 말렸어 말렸어.
많이 난다. 완샷, 완샷.
일 대일 일 대일.
한 번 더 할 수 있어. 어, 삼 점?
아, 나이스 패스.
와. 어시까지 오늘 잘하면 어시 더블 더블 나오겠는데?
트리플 더블 하려고 그러는구나 진짜.
리반 안 될 것 같고 잘하면 어시로 더블 더블 나오겠다. 한 세 개 한 것 같은데 일 쿼터에?
이러면 우리는 이러면 바로 작전 타임 불러야 돼요, 형.
나이스 패스.
아.
와!
나이스. 중요했어, 중요했어.